안녕하세요. Easy and Smart Engineering의 정규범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항의 병렬 연결에 대해서 살펴보겠는데요. 저항의 병렬 연결에 대한 의미와 이것을 회로도로 그려서 등가 저항 값을 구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또한 병렬 연결된 저항이 들어간 회로에 대한 해석을 예제로서 풀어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저항의 병렬 연결은 무엇이죠? 이와 같이 두 개의 저항이 있을 때 저항은 두 개의 단자로 되어 있죠. 각각 이 단자를 서로 연결해 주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은 연결 상태가 병렬 연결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와 같은 병렬 연결을 회로로 그리면 어떻게 되죠? 각 저항의 등가 기호는 이와 같이 표시되기 때문에 각 저항을 이와 같이 기호로 그려준 다음에 두 개의 단자를 서로 묶어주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해서 병렬 연결된 저항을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여기 한 개의 저항이 또 연결되었다면 어떻게 되죠? 이 저항도 등가 기호로 이와 같이 그려서 서로 연결해주면 되겠습니다. 바로 세 개의 저항이 병렬 연결된 것이죠. 그렇다면 이번에는 두 개의 저항이 병렬 연결되어 있을 때 등가 저항 값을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그렇다면 두 개의 저항이 병렬 연결된 외부에 흐르는 전류와 전압과의 관계가 한 개의 저항이 등가 저항이 연결된 회로의 전류와 전압과의 관계와 동일하면 되겠습니다. 즉 V는 RI의 관계가 동일하게 적용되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와 같은 등가 저항 R이 연결된 회로에서 V와 I 관계는 어떻게 되죠? 바로 V는 RI 관계가 성립되겠습니다. 그렇다면 V가 1V라면 전압은 어떻게 되죠? V를 1V로 연결했을 때 저항은 바로 I분의 1이 되겠습니다. 바로 이와 같이 되는 것이죠. 따라서 등가 저항 값은 바로 I분의 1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두 개의 저항이 병렬 연결된 회로에서 전압을 1V로 가했을 때 저항이 두 개가 연결되어 있으므로 각 저항에 흐르는 전류를 더해주면 되겠습니다. 즉 I는 I1 플러스 I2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I1은 어떻게 되죠? 1V가 걸려있기 때문에 I는 R분의 V인데 V는 1V이므로 I1은 R1분의 1이 되겠습니다. I2도 역시 R2분의 1이 되겠죠. 그렇다면 이 전류 대신에 이와 같이 저항을 구해서 대입하면 등가 저항은 바로 R분의 1, 즉 I1이 되겠죠. 또 R2분의 1, I2가 되겠죠. 이 이 저항값의 역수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등가 저항은 이와 같이 R1분의 1 플러스 R2분의 1 한 것의 역수가 되겠습니다. 두 개의 저항의 병렬 연결은 회로에서 매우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와 같이 두 개의 저항이 병렬 연결되어 있을 때 이 회로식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괄호 안을 먼저 풀어보겠습니다. R1분의 1 플러스 R2분의 1을 바로 이와 같이 써주고 분모를 통분하면 R1분의 R2분의 R1 플러스 R2가 되겠죠. 따라서 이의 역수를 구하면 어떻게 되죠? 바로 이와 같이 되겠습니다. R은 R1 플러스 R2분의 R1 R2가 되겠습니다. 두 개의 저항이 병렬 연결된 것이 매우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와 같은 수식을 공식으로 외워서 풀어주는 것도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한번 이번에는 등가 저항 값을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등가 저항 값은 어떻게 구했었죠? 바로 이 저항 5k분의 1 더하기 15k분의 1을 해서 역수를 취하면 됐었습니다. 그런데 두 개의 단위가 동일하기 때문에 이 단위를 나중에 킬로옴을 붙이고 5, 저항 5분의 1에 플러스 15분의 1을 해서 이와 같은 것을 역수를 구해서 계산기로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회로에서 두 개의 저항이 등가 저항을 구하는 것은 매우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번에는 한번 공식으로 풀어보겠습니다. 공식으로 풀어보면 R은 어떻게 되어 있었죠? R1 플러스 R2분의 즉 5 플러스 15분의 R1 R2 즉 5 곱하기 15를 해서 우리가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구하면 3.75가 나오겠고 마지막에 킬로옴을 붙이면 이와 같이 3.kΩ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여러분은 편리한 방식으로 등가 저항을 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여러 개의 저항이 병렬 연결됐을 경우에 등가 저항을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이와 같은 것도 마찬가지로 각 단자에 걸린 전압을 1V로 생각하고 1V를 생각하고 이 저항이라는 것은 이 전류를 구해서 이 전류의 역수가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전압이 1V니까 1은 RI가 이와 같이 되겠죠. 따라서 R은 전압이 1V라면 I분의 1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와 같이 병렬된 회로에서 I는 어떻게 되죠? 바로 I1 플러스 I2 플러스 모든 전류를 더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각 전류는 어떻게 됐었죠? I1은 R1분의 1이 되는 것이고요. I2는 R2분의 1이 되고 이와 같이 해서 IN은 RN분의 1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해서 각 저항의 역수를 다시 더해서 이와 같이 역수를 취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세 개의 저항이 병렬 연결된 경우에 등가 저항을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그렇다면 등가 저항은 어떻게 되죠? 이 회로의 단자에 전압이 1V가 걸렸을 때 흐르는 전류를 구해서 역수를 취해주면 되겠습니다. 바로 이와 같이 되겠죠. 그렇다면 각 전류의 역수가 되기 때문에 60분의 1 플러스 75분의 1 플러스 50분의 1을 해서 역수를 취해주면 되겠습니다. 계산기로 구하면 25옴이 되겠죠. 계산기로 구할 때는 이와 같이 60분의 1 더하기 75분의 1 더하기 50분의 1에서 이퀄을 눌리면 이와 같이 되겠고요. 한 번 더 역수를 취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와 같이 역수를 취해서 이퀄을 누르면 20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계산기로 구하는 것도 한번 여러분들 연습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두 개의 저항이 병렬 연결된 회로가 있는 회로에 대한 해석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이 회로에서 전압 V를 한번 풀어보죠. 그렇다면 전압 V라고 하는 것은 기준 전압에 대해서 이 전압이 되기 때문에 두 개의 저항에 걸린 양단 전압이 되겠습니다. 우리는 두 개의 등가 병렬 저항을 구하는 방법을 풀었습니다. 이와 같이 됐었죠. 그런데 이것은 두 개의 저항이기 때문에 이와 같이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저항은 킬로옴 단위이므로 킬로옴을 이와 같이 묶여주고 R1, R2는 20 플러스 10, 30이 되겠죠. 30분의 바로 20 곱하기 10 이와 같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10으로 나누어지면 어떻게 되죠? 바로 3분의 20kΩ이 되겠습니다. 이 저항은 바로 3분의 20kΩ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됐을 때 이 저항에, 이 회로에서 이 저항에 흐르는 전류는 어떻게 됐었죠? 3mA가 됐었습니다. 따라서 이 회로에서 여기에 흐르는 전류가 3mA가 흐를 때 바로 이 전압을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전압은 어떻게 되죠? V는 RI가 됐죠. 그렇다면 여기에 전압은 어떻게 되죠? 여기다 한번 써보겠습니다. 전압은 바로 저항 R 곱하기 I가 되겠습니다. 3분의 20k오 곱하기 3mm 이와 같이 하면 키로와 미리가 이와 같이 1이 되고 곱하면 3이 이와 같이 되기 때문에 V는 20V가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해서 저항이 병렬 연결되어 있을 때 이 전압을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전압을 20V로 구한 것이 맞는 건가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10kΩ에 걸린 흐르는 전류는 어떻게 되죠? 10kΩ분의 20V가 되겠습니다. 바로 2mA가 되겠죠.
20kΩ에는 20k분의 20V가 걸리기 때문에 1mA가 흐르겠습니다. 두 개를 더한 전류가 3mA가 되기 때문에 이와 같이 V 20V로 구한 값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한번 이번에는 약간 복잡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이 회로에서 전류 I가 0.55A였을 때 V를 한번 구해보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V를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그렇다면 우리가 세 개의 저항에 대한 등가 저항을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저항값을 먼저 구해보겠습니다. 그렇다면 바로 이 저항값들의 역수를 역수한 값, 즉 20분의 1, 25분의 1, 100분의 1을 해서 이 값을 역수로 취해주면 되겠습니다. 계산기로 풀어주면 이 값은 15옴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등가 저항이 포함된 회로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V는 동일하게 되겠고요. 여기에 15옴이 있겠습니다. 등가 저항도 15옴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에는 전류가 0.5A가 흐르겠죠. 그렇다면 각 저항에 흐르는 전압은 어떻게 되죠? 이 15옴에는 0.5A가 흐르기 때문에 10 곱하기 0.5, 5V가 걸리겠습니다. 여기에도 동일하게 5V가 걸리겠죠. 같은 저항값이니까요. 따라서 V는 플러스 5V 플러스 5V, 즉 10V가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해서 등가 저항이 3개가 연결된 다소 복잡한 문제에 대한 답 V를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